가장 훌륭한 방 중의 하나. 이징우. 1편, 1편, 똘똘이 바둑왕. 사건은 예고 없이 다가온다. 안심 방심이 도화선이다. 어린이날은 조용했다. 고등학생이 어린이날의 선물은 사치임을 난다. 참으로 고요한 빨간 날이었다. 2020년 5월 8일 금요일 저녁 7시 20분. 5월 8일 어버이날, 물론 빨간 날은 아니다. 뭐 그리 대단한 날인가. 알 수가 없다. 사건의 시작은 먹는 것이었다.
좀 맛있는 거 없어?
엄마가 요리해줘도 그닥 좋아하지 않잖아.
분명 저녁으로 뭘 할까 외출복을 갈아입지 않은 채 주방을 서성거렸다. 단지 엄마의 고민을 해결하고자 했을 뿐이다. 엄마도 학교로 출근을 한다. 학교 도서관 사서로 일하고 있다. 쌩하니 학교에서 무슨 일이 있었나 보다. 오늘은 왠지 저녁 날씨가 맑지 않다. 흐리다. 주방의 공기도 무겁게 깔아앉는다.
아들, 먹고 싶은 걸 꼭 짚어서 말해줘.
우리 학생들이 좋아하는 거 있잖아. 레시피 보고 연구 좀 해봐.
너는 오늘 어버이날인데 카네이션 한 송이도 없니?
그럼 어린이날에는 왜 선물이 없어?
똘똘이 고등학생이 어린이니?
도저히 대화가 안 된다. 벽창호 같다. 거실 바닥에서 신문 보시던 아빠까지 거든다. 아빠는 항상 중립이었다. 오늘은 여느 때와 다르다. 2대1 지금은 물러나야 할 때이다. 부딪혀 보아야 여러모로 불리하다. 그런데 엉뚱한 말이 튀어나온다.
꼭 어린이여야 선물 받는 거야?
꽝! 방문 닫는 소리에 나도 깜짝 놀랬다. 코로나19로 외출 금지 중 활동 공간이 현관문에서 방문으로 더 좁혀졌다. 방학에 방학. 이태원발 확산으로 또 방학, 우리 집의 화목도 방학에 들어갔다. 2편은 호호 아줌마. 그 방학은 일주일이 넘게 이어지고 있다. 똘똘이 바둑왕 가족 단톡방의 카톡 이름이다. 바둑왕인 아들의 꿈은 프로 바둑기사이다. 이세돌과 알파고의 대국, 인공지능은 인간의 한계를 넘을 수 있는가. 세계의 관심사였다. 똘똘이가 바둑을 시작하게 된 계기이다. 2016년 3월 그때가 중1이었다. 바둑 쪽의 입문은 한참 늦은 편에 속한다. 바둑과 똘똘이, 똘똘이와 바둑 둘은 하나다. 바둑 따라 삼만리 한국바둑고등학교를 찾아갔다. 바둑고는 전라남도 순천에 있다. 순천역에서 시내버스로 2시간이나 걸린다. 주안면 소재의 고즈넉한 자리이다. 우리나라에서 유일한 바둑 학교이다.
2013년도에 특성화고에서 학과 개편을 통해 바둑과 신설 이래 2018년에는 중학교까지 신설되었다. 36살의 늦깎이 주부가 된 호호 아줌마다. 호호 아줌마는 교회 청년부 시절에 자주 불리던 별명이다. 노처녀의 굴레를 벗은 기쁨도 잠깐이었다. 노산 탓에 갖은 검사의 수모를 겪었다. 그래도 정말 필수가 아닌 경우 양수검사 같은 것은 거부했다. 참으로 독한 용기가 어디에서 생긴 것일까? 그때 육아일기를 보고 있노라면 그냥 숭엄해진다. 출산 전날까지 출근 도장을 찍었다. 15년을 다닌 치과 원장님이 독하다고도 했다. 엄마는 참으로 용감하다. 적어도 아이의 엄마는 가능했던 것 같다. 그랬던 우리 엄마들에게도 워킹맘이라면 요리는 달성 불가능한 영역인 듯 싶다. 먹고 싶은 것과 먹고 싶지 않은 것, 그 구분이 명확해지는 자녀의 주장 앞에서 참 강해질 수가 없다. 학교를 마치고 돌아오는 아이에게 원하는 요리를 해서 챙겨주고 싶은 마음은 늘 굴뚝 같다. 아이에게 늘 미안한 마음이 있다. 돌이켜본다. 아마도 똘똘이가 초등학교 5학년 때부터다. 어렵게 경력 단절을 딛고 재취업에 성공해서 지금의 직장을 다니고 있다. 그 이후로 엄마가 해주는 음식보다는 쉽게 사서 먹을 수 있는 메뉴로 식성이 옮겨간 듯하다. 한 구석이 짠하다. 똘똘이의 식성은 무척 단순하다. 좋아하는 게 손꼽는다. 그 이외의 음식은 시큰둥하다. 영순이는 초밥, 그 중에서도 연어초밥을 제일 좋아한다. 다음은 불닭볶음면 매운 닭강정이다. 불닭볶음면 위에 노릇한 삼겹살 한 점을 얹는다. 면발로 휘 말아먹는 똘똘이의 그 눈빛은 행복 그 이상이다. 질감도 좋고 매운맛이 강렬해 머릿속이 확 정리된단다. 통쾌한 불계승의 짜릿함도 있다. 그러나 아차하는 순간 다 이긴 바둑이 뒤집힌 경우가 종종 있다. 단 한 번의 실수, 결과는 참혹하다. 요때 똘똘이만의 스트레스 극처방전이다. 10대 아이들이 좋아하는 입맛이다. 이런 요리들이 레시피로 연구해서 될 법한가. 물론 똘똘이가 좋아하는 엄마표도 있다. 양파 간장절이 부추무침 삼겹살과 곁들인 메뉴이다. 3편 타잔 아저씨. 똘똘이는 혼자 놀기를 좋아한다. 바둑의 특성을 고스란히 닮았다. 방문을 닫았으니 이제 시간이 약이다. 한바연 학생 바둑대회에 나가 패하고 오면 같은 꼴이다. 거의 매달 있는 대회라서 적응할 법도 한데 힘겨운 반복 과정이다. 하루나 이틀 지나 마음을 추스르면 동굴 밖으로 나온다. 이번에도 그럴 것이라고 여겼다. 예상이 빗나간다. 10일째이다. 아빠로서 모자지간의 전쟁을 계속 방관만 할 수 없다. 아무래도 카톡은 상처받을 것 같다. 보내고 나서 댓글이 없으면 낭패이다. 아무리 중립이라고 해도 아빠의 의견이 못마땅할 것이다.
고등학생이 어린이니? 라는 말에 이미 아빠는 적군이라고 여기리라. 문자를 보내기로 한다. 굳이 답글을 염두에 둘 필요가 없다. 누르다 보니 문자 내용이 길어졌다. 몇 자까지 가능한지 계속 적고 고치고를 반복한다. 참 말은 많이 해도 이렇게 아들에게 편지를 보낸 적이 거의 없다. 쑥스러우면서도 사뭇 차분해진다. 똘똘이에게 아빠는 지금 사무실이야. 어버이날 선물과 어린이날 선물 주고받는 문제 때문에 엄마와 있었던 의견 차이로 이렇게 말없이 일주일 넘게 이어지고 있는데 아빠로서는 참 마음이 아프단다. 엄마는 왜 아들이라고 싫은 소리 안 하고 해서 아들이 자기만 먼저 생각하는 어른으로 될까봐 항상 걱정해요. 아빠가 보건대 엄마는 아들이 먼저 말 건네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너도 밖에 나가 독립해서 돈 벌어보면 알 거야. 이 세상은 절대 내 생각만큼 진행되지 않다는 걸, 그리고 때론 먼저 미안하다고 얘기해야 되는 경우도 많아요. 아빠는 똘똘이가 먼저 엄마 할 말이 있어 하면서 말문을 열었으면 해요. 부탁해 아빠가 2020년 5월 17일 일요일. 타잔이 10원짜리 팬티를 사입고 20원짜리 칼을 차고 노래를 한다. 아, 1980년대 초반 초등학교 3에서 4학년 때의 일이다. 그 시절 토요일 오후 타잔이 나오는 재미난 어린이용 프로그램이 있었다. 친구들은 와르르 우리 집 TV 앞으로 모여들었다. 흑백이었지만 시골 동네에서 텔레비전이 있는 유일한 집으로 기억난다. 밀림의 나무 사이를 밧줄 하나로 건너뛰는 그 강렬함은 그대로 나에게로 왔다. 인터넷이 생기고 이메일 아이디를 처음 만들어야 하는데 고민 없이 타잔은 내가 되었다. 나의 별명은 내가 지은 셈이다. 똘똘이는 귀염둥이와 경쟁을 벌이다가 아들이 최종 결정한 가족 간의 애칭이다. 어린이집을 다니던 때부터 똘똘이의 꿈은 무조건 역사학자였다. 역사적인 사건을 발생연도, 후일담 등 줄줄 외우는 모습에 다들 똘똘하다고 해서 자연스레 별명으로 굳어졌다. 4편 똘똘이의 방. 똘똘이의 방문이 드디어 열렸다. 11일 만의 일이다. 그러나 바로 닫혔고 방문에 연습장 한 장이 붙었다. 볼펜으로 삐뚤빼뚤 적은 글씨는
One of the greatest S room.
이다. 가장 훌륭한 방 중에 하나. 똘똘이는 훌륭하다. 훌륭한 사람 중에 하나이고 그 훌륭한 방이 바로 여기다. 아빠 엄마가 자기의 존재를 몰라보는 것 같아 알리고 싶었나 보다. 작전을 바꾸었다. 문이 열리기를 기다리지 않기로 한다. 가족회의를 정식 공지했다. 서로의 존중이 부족해서 비롯됨을 알게 된 것이다. 본인의 입장을 정리해서 의견을 나누고자 하니 각자가 마치 토론의 패널이 된 느낌이다. 다음 날 저녁, 거실의 사각 식탁에 앉았다. 서로는 서로의 말을 들을 준비가 되어 있다.
작년 어버이날 때도 그냥 지나가서 서운하다고 얘기했는데 올해도 달라지지 않았어. 엄마가 큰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니야.
엄마 낳아줘서 고마워. 말 한마디만 했어도 서운하지 않아.
어버이날 선물 못한 건 미안해. 코로나로 바깥 출입도 못하잖아. 마스크 써도 위험해. 생각 못한 건 아닌데 준비를 못했어. 나도 먹는 것 때문에 힘들어. 방학 시작할 때는 기숙사에서 고생한다고 좋아하는 거 시켜서 먹어도 괜찮다고 하더니 요즘은 돈 많이 들어간다고 싫어하잖아.
엄마도 먹는 거 잘 챙겨주지 못해서 미안해. 엄마가 요리해 놓으면 막상 잘 먹지도 않잖아. 그렇다고 방문 꽝 닫고 말도 안 하고 하는 건 잘못했어?
엄마, 아빠는 내 말을 들으려고 하지 않아. 방학은 계속 길어지고 매일 요리해 먹는 것도 힘들고 계획했던 것도 잘 안 되고 지금이 싫었던 거야. 그래서 내가 방문에 붙여놓은 거야. 해석할 줄은 알지? 내 존재를 존중해줘.
그래, 아빠도 미안하다. 똘똘이가 먹는 것 때문에 그렇게 오래 방문을 닫았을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았어. 코로나 덕분에 우리 가족이 어쩌면 더 가까워지는 기회가 된 것 같다.
우리 아들, 다 컸네?
자자, 그러는 의미에서 우리 치킨 레드윙. 어때요?
아빠, 반반으로 해요. 엄마, 아빠는 마늘 간장맛 좋아하잖아요.
우리 아들, 고마워. 호호호호.
하하하 호호호 크크크. 행복이 꽃 피는 소리가 이어진다.